초장거리 스로인과 윌송 마나파 도대체 무슨 연관이 있는 걸까요? 스로인을 하기 위해서 터치라인 쪽으로 걸어갑니다. 다른 선수들이 양보를 하는 거 보니까 뭔가 특별한 게 있는 것 같은데요. 게이지를 가득 채우고 던져주는데 <laughs> 미쳤어. 으아, 이게 진짜 가능한 겁니까? 야, 도움닫기 전혀 안 하고 미동조차 없었습니다. 그냥 던졌어요. 어마무시한 어깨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. 뮬리치처럼 큰 스트라이커 하나 박아놓고 아 던지기만 하면 될 것 같은데요. 이 엄청난 장거리 스로인은 초장거리 스로인이라는 특성이 있어야 됩니다. 윌송 마나파가 초장거리 스로인 특성을 가지고 있었던 거죠. 어 근데 이게 구분을 하셔야 되는 게 일반적인 장거리 스로인 특성이 있고 초장거리 스로인 특성이 또 따로 있습니다. 당연히 초장거리 스로인의 비거리가 훨씬 깁니다. 그리고 이렇게 제자리에서 던지더라고요. 말도 안 됩니다. <laughs> 진짜. 미쳤네 진짜. 아, 선수 좀 검색하러 가야겠다. 누가 있지?